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5일 참석 예정으로 알렸던 청년간담회에 스피커폰으로만 등장한 것에 대해 사과했다. 이날 오전 기자회견에서 2030세대에게 실망을 주었던 그 행보를 깊이 반성하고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약속했지만 하루새 이번 사과하는 일이 발생한 것이다. 윤 후보는 이날 밤 페이스북을 통해 저의 참석 일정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국민소통본부에서 참석 예정이라 공지한 것은 분명한 잘못이라며 오늘 선대위를 해체하며 2030의 마음을 세심히 읽지 못한 저를 반성하고 잘 하겠다 다짐했다. 그런 와중에 이런 사태가 벌어져 면목이 없다고 사과했다. 이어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을 것을 약속드리며 청년들의 비판 달게 받겠다면서 박성중 의원에게는 대통령 후보로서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덧붙였다. 윤 후보는 또 박 의원의 부적절한 사과문에 대해서도 제가 대신 사과드린다며 실무자가 잘못 보냈다 정체를 확인하기 힘든 100여 명 가까운 불특정 다수가 들어왔다는 해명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라고 인정했다. 앞서 국민의힘은 청년들의 의견을 수렴한다는 취지로 이날 오후 4시 중앙선대위 산하 국민소통본부 전국청년간담회를 열었다. 국민의힘은 회의에 윤 후보가 참석할 예정이라고 안내했으나 실제로는 권성동 의원이 윤 후보에게 전화를 걸어 스피커폰 통화로만 짧게 간담회에 등장했다. 윤 후보는 통화에서 우리 다 같이 이기자 등의 인사만 건넨 뒤 퇴장했고 이후 일부 청년 참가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면서 거세게 불만을 표출했다. 욕설을 내뱉는 참가자들도 있었다. 이후 논란이 커지자 국민의힘 선대위 공보단은 공지를 통해 오늘 개최된 전국 청년간담회 화상회의는 기존 중앙선대위 소속 국민소통본부에서 진행했다며 윤 후보의 참석은 예정돼 있지 않았다고 해명했다. 그러면서 윤 후보는 권성동 전 사무총장의 현장 전화 연결을 받고 즉석에서 청년들에게 인사를 드린 것이라며 소통본부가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공지를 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며 참석자들을 실망시켜드린 점에 대해 선거 관계자들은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다.
청년본부 및 청년보좌역 일동도 박성중 의원의 공개 사과와 퇴진을 강력히 요구한다는 제목의 성명을 냈다. 청년본부 등은 실무자 누구와도 사전 조율되지 않은 채 선대위 일정팀조차 모르고 후보에게도 보고되지 않은 일정이라며 이번 청년간담회는 후보의 의지와 정면 배치된다. 후보조차 모르는 일정을 마치 후보가 참여할 것처럼 잘못 알려 많은 청년들이 실망하고 분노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이에 행사를 주도했던 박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경위야 어떻든 행사 진행의 불찰로 물의를 빚게 되어 책임을 지는 것이 도리라 생각돼 선대위 국민소통본부장의 직을 내려놓고 백의종군의 자세로 묵묵히 최선을 다하겠다며 선대위에서 사퇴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